조경과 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옥매듭, 그리고 고리 옥매듭, 그 다음에 팔자매듭, 팔자 고리매듭, 그리고 목도매듭, 돌매듭, 일명 목도매듭이라고 하죠. 그리고 말뚝매듭, 클로브 히치라고 합니다. 이 네 가지를 하고요. 2편에서는 사각매듭, 바른매듭이라고 하죠. 홀치매듭이라고 하고, 사각매듭과 bowline 매듭, 아주 기본 매듭입니다. 그리고 에반스 매듭이라고 하죠. 올가미 매듭, 그리고 fisherman 매듭, 이렇게 네 가지를 할 거고요. 제3편에서는 화물차 고리바 매듭, 그리고 tracker 매듭, 그리고 당김줄 매듭, 그리고 현수막 매듭, 여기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가시죠. 자, 첫 번째 시간으로 가장 기본 매듭이죠. 모든 것의 기본 매듭, 마디를 만드는 매듭이고, 그리고 어디 걸 때 고리를 만드는 매듭이고, 가장 기본 매듭이 되는 게 바로 옥매듭입니다. 옥매듭은 바느질 할 때도 제일 많이 쓰죠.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으면 됩니다. 바로 이게 옥매듭입니다. 가장 기본 매듭이 되어 있습니다. 옥매듭입니다. 옥매듭. 옥매듭은 이렇게 돌려서 그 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당기면은 바로 옥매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리 옥매듭입니다. 고리 옥매듭. 고리 옥매듭은 이렇게 접어서 옥매듭을, 자, 옥매듭을 해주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고리가 생기죠. 요게 고리 옥매듭입니다. 어디 걸 때 좋죠. 두 번째는 팔자 매듭. 이게 완전 기본 매듭이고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거죠. 옥매듭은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묶잖아요. 팔자 매듭은 여기서 한 번 더 돌려 가지고 여기로 넣게 되면 어때요? 팔자를 닮았죠. 이 팔자 매듭입니다. 그리고 팔자 고리 매듭. 팔자 고리 매듭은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팔자 매듭을 매주면은 이게 팔자 고리 매듭이다. 자, 고리가 생겼죠. 팔자 고리 매듭은 팔자 매듭이랑 똑같습니다. 팔자 매듭을 매는 거죠. 팔자 매듭을 이렇게 묶습니다. 팔자 매듭이죠. 팔자 매듭을 일단 매놓고 그 다음에 끝에 로프를 가지고 다시 요거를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요렇게 왔죠? 요거를 따라서 요로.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요로 따라서 요렇게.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따라서 요로 오면 되겠죠. 요렇게 따라서 요로. 자, 요게 바로 팔자 고리 매듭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목도 매듭, 돌 매듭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게 오히려 더 까다롭습니다. 이렇게 던지고 이걸로 이렇게 꽈줍니다. 꽈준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걸쳐줍니다. 이렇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간과할 수 있는데 이 밧줄은 지금은 이래 안 늘어나지만 세게 당기면 고무줄처럼 쭉쭉 늘어납니다. 그를 간과하면 큰일 납니다. 이 상태에서 세 개를 같이 이렇게 말아줍니다. 요 길이에 맞춰 가지고 빠져나올 수 있게 요 길이를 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렇게 잡고 한 바퀴, 두 바퀴째 여기를 해가지고 이 검지로 이 밧줄을 당깁니다. 이렇게 당기고 당기면서 툭 쳐줍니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죠. 여기서 당겨서 걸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돌매듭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중심을 잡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갖다가 아까처럼 들어가지고 가운데 넣어가지고 밀 것인가 아니면은 전체를 감싸가 들 것인가, 이거를 작업자가 판단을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 밧줄이 하중이 많이 걸리면 쭉쭉쭉 늘어난다는 거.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렇게 돌에 질리면서 상처가 납니다. 이거 모르고 들었다면 큰일 납니다. 자, 클로브 히치는 요렇게 말고 여기도 요렇게 말고 그리고 요렇게 안경처럼 넣으면은 요게 바로 요게 말뚝에 끼우면은 말뚝 매듭 클로브 hitch가 됩니다. 자, 말뚝 매듭은 clove hitch는 요렇게 한 바퀴 돌리고 두 바퀴 돌릴 때 요게 밑에 있으면은 요게 위에 있으면은 요로 하고 요 위로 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갑니다. 밑으로. 여기도 밑으로 가고. 그리고 요거 이 밧줄의 밑으로 들어가서 다시 요걸로 들어가는 거죠. 요렇게. 요게 말뚝 매듭 clove hitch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는 이렇게 옥매듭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래 된 상태에서 한 바퀴를 더 감아 가지고 다시 이렇게 해놓으면 더 단단하겠죠. 덜 풀리겠죠. 예, 오늘은 매듭의 가장 기본이 되는 옥매듭, 고리 옥매듭, 그리고 팔자매듭, 팔자고리매듭, 그 다음에 돌매듭, 일명 목도매듭이라 하죠. 그리고 가장 흔히 쓰고 가장 묶어놨을 때 안정성이 높다고 하는 clove hitch, 말뚝매듭, 뱃사람 매듭, 여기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사각매듭, bowline 매듭, 에반스 매듭, 일명 올가미 매듭이라 하죠. 그리고 fisherman 매듭, 서로 만매듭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시간에는 화물차 고리 매듭이라든가 이런 응용 매듭, 현수막 매듭, 그리고 당김줄 매듭, 그리고 트럭 매듭, 이런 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